대광교회 청년부 팀장을 맡고 있는 정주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6살 오랜 시간 동안 대광교회에 다니고 있는 정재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옆에 있는 상훈이 형 이경훈입니다.
안녕하세요. 경훈이 형 동생 이상훈입니다.
저는 저희 누나가 정말 좋은 누나라고 생각을 하는 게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제 같이 지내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이제 서로 취미도 많이 맞고 이렇게 되면서 이제 서로 공유하는 것도 많아지고
그래서 어렸을 때는 많이 싸우고 하기도 했지만 크면서 이제 성향이 맞는 남매를 만났다는 게 정말 이런 게 참 큰 장점으로 발휘가 되는 것 같아요.
제 옆에 있는 제 동생은 저한테 하나밖에 없는 동생이죠.
제가 또 막내라서 사촌 형들이 많은데 제일 친한 형입니다. 형들 중에.
이게 형제예요.
맞아요?
<laughs> 네.
맞아?
저희가 이제 오늘도 경기가 있는데요. 저희가 해외 축구를 보는 거를 <laughs> 되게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같이 이제 항상 주말만 되면 이제 각자의 삶에 이제 치였다가 밤에 같이 축구를 보면서 스트레스를 풀 때가 많은데
네.
어디 팀을 응원하고 계세요?
저는 이제 첼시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첼시, 첼시.
첼시가 미쳤는데. 되게 상상도 못한 취미 공유다.
뭐 만화,
그죠? 제일 중요한 건 둘이 만화를 너무 좋아하죠.
게임도 친구들 뭐 서로 공유하는 그런 거?
눈 초점이 거의 없으신데 눈 좀 크게 떠주시면 안 돼요?
아, 저 원래 눈이 작아요.
아, 눈이 작은데 여기 잘 보시고. 아니, 약간 말하는데.
정확히 출석한 건 아마 초등학교 6학년인 것 같아요.
응, 내가 초4였으니까.
왜냐면 그때 이사 왔거든요.
제가 중1 정도? 초등학교 6학년에 중1 아마 그 사이일 거고 제 동생이 지금 3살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초등학교 4학년?
내가 아마 4학년 때부터
4학년? 그럼 저는 한 6학년? 그때부터 다녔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이제 서로 사춘기일 때가 있다 보니까
컴퓨터 게임 때문에 싸우고 형이 장난쳐서 싸우고
그쵸. 컴퓨터가 많았던 것 같아요.
많이 맞았나요? 상훈 장난?
몇 번 맞기도 했죠.
눈만 마주쳐도 이제 살짝 신경이 거슬릴 때도 <laughs> 있었고요. 점점 이제 맞춰가는 거죠.
그래, 전 개인적으로 있었어요. 오빠가 있었으면 약간 그런 여자들 있잖아, 로망. 오빠가 있었으면은 좀 더 있을 수 있겠다 했는데 커보니까 동생이 오빠 역할도 어느 정도 또 하더라고요.
음,
전 있었어요. 저는 여동생 있었으면 좋겠다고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저랑 상훈이도 이렇게 막, 상훈이는 좀 다를 수 있는데, 아빠나 저나 상훈이나 좀 그런 게 없고 그런 것보다는 좀 여동생이 우리 가정에 활기를 붙들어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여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한 적 있죠.
저도 여동생 아니면 그러니까 형이랑 저랑 있는데 오빠 두 명에 그 여동생 하나. 뭔가 약간 여자가 있었으면 좀 더 엄마가 좋아하지 않았을까.
저는 일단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마음이 아프고 저는 누나로 <laughs> 충분히 행복한데 저희 누나의 마음을 잘 알았습니다.
저,
하나, 둘, 셋 제가 해드릴게요.
좀만 하나 둘 셋 좀만 천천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이런 느낌? 하나 둘 셋 이런 거 말고.
오케이. 알겠어. 이런 제안도 처음이네. 하나, 둘, 셋.
이거 너무 쉽네요.
제가 상훈이한테 돈도 잘 빌리고요. 그런 것보다는 일단 군대에서 힘들었거나 뭐 제가 아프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좀 가족한테 힘을 얻는 편이라 그중 한 명이 상훈이기도 하고.
아, 저는 형이 살짝 그 약간 자랑거리? 약간 친구들 사이에서 뭐 약간 자랑도 할 수 있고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럴 때만.
집에서는 상훈이가 일단 뭐 친구들이랑 만날 때 더 애가 좀 더 활기차고 솔직히 친구들이랑 있으면 더 재밌잖아요. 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하고.
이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저희가 집에서는 사실 거의 비글에 가깝기 때문에
뭐 약간의 댄스를 곁들인다든지 뭐 약간 그런.
그거는 좀 <laughs> 비밀로 하는 게 좋았을 것 같아요.
<laughs> 많은 걸 알아가네요. 뭐죠?
근데 요즘에는 그런 생각 안 하는데 어렸을 때는 뭔가 여동생이 있으면 좋겠다.
뭐
근데 그런 생각 한 번쯤 다들 하잖아요.
아까 아니라면서요.
이제 과거에는 그런 기억이 있었다.
죄송한데 끊어질 수 있으세요? <laughs> 얘의 여동생이 되고 싶었던 적 없는데요.
아, 아까 오빠가 있었으면 좋겠다고는 하셨지만,
그러니까 오빠가 제호가 아니니까.
아, 제가 말고
동생이어서 좋았던 것도 많았던 것 같아요. 뭐 형이 약간 뭐 길을 터준다던가 좀 더 약간 부모님의 인식을 꺼놓는다던가. 그래서 막 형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은
어렸을 때 컴퓨터로 싸울 때도 없었어요?
아 <laughs> 그때는 많았어요. 그때는 그냥 이제 형이 되고 싶다보다는 이렇게 막 힘이 세지고 싶다. 막 좀 막 강해지고 싶다.
제가 철이 더 없거든요, 솔직히.
그건 맞죠.
당신이 뭘 알죠?
아, 하세요. 여기다 보고 하세요.
동생이지만 친구라고 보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냥 친구죠, 거의. 뭐.
재호야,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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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가 들면서 더 느끼는 것 같아요. 이 소중함을. 그래서 진짜 어디 나가서도 내 동생이라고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는 동생이어서 제가 항상 마음 가운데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항상 이제 고마움을 느끼는 게 이제 힘든 순간이나 좀 어려움이 있을 때 형제가 없었다면 아마 힘들었겠다 싶은 순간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조언들도 많이 해주는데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엄마,
대면 돼서 다 같이 또 교회에서 찬양하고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